말씀은 아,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인데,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과 질그릇과 목그릇이 있는데 귀하게도 쓰이고 하고 천하게도 쓰이는데 깨끗하게 준비되었을 때 선하게 사용된다는 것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내용이고, 이십일 절에는 깨끗하고 준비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십이 절에는 사랑과 화평과 믿음과 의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을 우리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오 절에도 나오는데 우리가 준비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옛날에 잘못된 것이 있고 돌아와서 회심하고 회심에 그치고 그냥 거기에서 나는 과거에 잘못이 있었는데 현재 이렇게 있다가 아니라 다시 지금에서 더 옳은 길로 가야 된다는 것이 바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인데, 또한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 마귀의 궤계를 이기고 우리는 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분주히 왔다 갔다 하며 또 하나님 일을 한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다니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지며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우는 사자 같은 마귀의 궤계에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강하게 하고 굳세게 하고 건곡해 견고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미래의 우리 약속을 믿고 온전케 너희를 하심이라 하신 그 말씀을 믿고 우리 밟는 발걸음마다 복된 발걸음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마칩니다.